와, 와, 소리 봐. 아직 시간이 아닌 것 같아서 버스가 오겠죠? 저걸 잘 알아보고 타야겠다. <laughs> 노랫소리가 나온다. 와, 이거 진짜 화면에 안 담긴다. 직접 봐야 돼요, 직접. 와, 안에서 뭔가 하나 봐요. 오. 쟤는 저 안에서 뭐해? 솔직히 우리나라였으면 그냥 그거 보호수라고 하지 않나? 오늘 갔던 그 구찌 터널이랑 그 메콩강을 좀 간략하게 말하자면, 일단 이 투어 자체가 한국어 지원이 안 돼가지고 다 영어로 소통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저 영어를 할 줄 아는 게 없거든요? 그래도 얼추 알아먹게끔 설명을 해주시더라고. 되게 간단간단하게 알아듣기 쉽게 영어 설명을 해주셨고, 이건 뭐 가이드마다 다르겠지만 쉽게 설명을 해주셨어가지고 그나마 좀 알아들어 먹었던 것 같아요. 구찌터널 자체가 이게 오전에 아니다, 그날에 하루에 한 번, 그냥 구찌터널로 한 번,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에 뭐 메콩강을 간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린 게, 구찌터널을 갔다 오면 진짜 땀에 절여지거든요. 땅굴도 들어가야 되고 숲속을 좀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게 땀에 절여질 수밖에 없어. 이 상태에서 뭐 딴 데를 이동을 한다, 근데 찝찝한 거를 뭐 나는 참고 가겠다 싶으면 가도 상관없겠지만, 시간 좀 많고 찝찝한 걸 싫어한다, 땀에 막 절여진 걸 막 싫어한다 싶으면 구찌터널로 하루 하고 메콩강으로 하루 하고 하면, 하루에 가는 걸로 하면 아마 2만 원인가 3만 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메콩강도 비슷비슷해서 그냥 저는 합쳐서 6만 5천 원 정도 주고 했고, 그룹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14명이서 했을 때랑 뭐 9명이서 했을 때랑 뭐 25명이서 했을 때랑 그 명수랑 점심을 또 어떤 것을 먹을 것이냐 그 차이인데, 진짜 간단한 점심이 있고 더 나은 점심이라고 해서 그걸 먹었었는데 앞에 봤던 것처럼 그렇게 음식이 나왔고요. 간단한 점심이 그냥 밥이랑 그냥 과일, 국 이 정도였던 걸로 기억해요. 메콩강에서 보면 제가 뭐 잘못 얘기한 것 같은데 이게 6개 코스를 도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한 3가지, 4가지 정도 코스만 돌고 그러고 바로 들어갔었어요. 진짜 배 타고. 나쁘진 않았어요. 그냥 이색 경험이었다. 아, 그리고 뱀술 있는데 뱀술 제가 조금 먹었거든요. 이거 기생충이 너무 많으니까 저 완전 극소량으로 먹었지만 그냥 안 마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안 마시는 게 나아. 괜히 먹었다가 막 탈나고. 근데 저는 아니 가이드가 도발을 하더라고요. 한국인 이러면서 이거 소주야, 소주 정도야 그래가지고 어? 그래? 이래가지고 셋이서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랑 셋이서 짠했는데 가이드도 힘들어하더라고요.
호치민에서의 마지막 날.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역사를 공부하러 가는 날입니다. 일단 밥 좀 먹고 가야겠어요. 너무 배고파. 어제 저녁에는 그렇게 막 시끌벅적했더니만 지금 10시 50분인데 진짜 사람이 없다. 여기가 아침 6시에서 7시? 7시였나? 그때까지 계속 시끄럽다고 하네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밥은 간장밥이네. 치킨은 이거는 그냥 아는 맛. 특유의 향이 있다. 이거는 간단하게 먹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전쟁기념관이 안에는 녹화가 안 돼가지고 아예 찍지를 못해가지고 역사 공부한다고 생각해서 한 번쯤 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2층에는 조금 잔인한 장면이 좀 있긴 한데 돌아보면 좀 숙연해지는 그런 게 있네요. 베트남 전쟁 역사도 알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숙연해지네. 일단 지금 좀 더워서 반환몰로 가서 코인 노래방도 있고 좀 더우니까 좀 피해야겠어. 오, 여기네 여기. 와, 시원하다. 엄청 시원하다. 오, 굉장히 쾌적한데요? 그 나트랑에 갔을 때 맨 마지막에 갔던 그 몰보다는 더 나은 것 같은데? 진짜 여기 약간 한국 비슷한 느낌이야. 이런 view. 뭐야 이 그물은. 진짜 있을 거 다 있네. 3층까지 옷을 파는구나. 애기용품도 팔고. 아, 확실히 저게 인생 네컷 사진이 여기서도 완전 인기가 장난 아닌가 보다. 학생들 봐요. 어딜 가든 인생 네컷 가게에는 다 저 정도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아, 4층 오니까 틴클럽이라고 그래가지고 왠지 저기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진짜 오락실이네. 생각보다 작다. 와, 위에는 뭐지? 아, 여기구나. 여기가 노래방인가 봐요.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우와. 와, 소리 봐. 장난 아니네. 엄청 엄청 울려, 엄청. 한번 해볼까요?
노래방 갔다 왔는데 진짜 최악이에요. 이게 2만 동에 12분이고 그냥 끝나면 끝이에요. 노래방 음향 상태가 진짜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막 옆방에 있는 노래도 들리고 갑자기 내 목소리가 아예 안 들리고, 그냥 재미삼아 한 번씩 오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그 노래방이 그 앞에 태블릿이 있는데 태블릿에 검색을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 TJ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노래방 영상, 그걸로 틀고 노래를 부르는 건데 한국어도 되긴 하니까 자판을 그냥 한국어로 바꾸면 되거든요. 12분이 지나면 그냥 우리나라랑 다르게 얄짤없이 그냥 끊깁니다, 노래가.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층에 볼링장도 있네요. CGV가 있구나. 진짜 제가 영어만 좀만 더 됐으면 이런 해외 나와가지고 영화관도 한번 가보고 싶거든요. 영화관 층에는 거의 일식이랑 이제 양식이 많네. 한층 더 올라가니까 한식이 보이는데요? 아, 이것도 노래방이네. 아, 12분에 여기도 2만 동, 30분에 5만 동, 1시간에 10만 동. 1시간 딱 채우고 나면 그냥 바로 칼같이 끊을 것 같은데 아까도 오락실에서도 그랬었으니까 여기도 그렇지 않을까. 와, 1시간에 10만 동에 계산해보니까 5,000원밖에 안 하네요. 와, 진짜 우리나라였으면 진짜 10,000원부터 시작한 건데. 지하 1층에 그 마트가 있는데 여기서 코코넛 과자를 좀 사고 가야겠어요. 벤탄시장보다는 좀 괜찮겠지, 가격이? 코코넛 과자. 여기에 코코넛 과자가 어디 있을까요? 이걸 말하는 건가? 이거? 뭐 일단 요거 한번 사보고. 와, 진짜 이런 거 안 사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집에서 사달라고 해가지고 사줬는데 다 먹지도 못하고 버리면 약간 좀 서운하잖아요. 하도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디 여행 갔다 올 때는 안 사온단 말이에요. 막 나시고랭 같은 거 사달라고 해서 사줬더니 안 먹고, 베트남 커피 사달라고 해서 사줬는데 안 마시고, 뭐 그러면 사줄 의미가 없어서 과자 한 큰 거랑 치약 2개 정도 사가지고 왔습니다. 달리 치약이 유명하니까 달리 치약도 하나 사고, 그 다음에 뭐였지 이름이? C로 시작하는 거였는데 아무튼 그거 치약도 하나 사고, 일단 잠깐 숙소 돌아갔다가 좀 이따가 다시 나오려고 합니다. 너무 더워서. 짐도 있으니까 잘 쉬었다가 떨어지려고 해서 나왔습니다. VBN 근처에 맛있는 분짜집이 있대요. 검정색 간판. 요거다. 여기입니다.
이 시간에 갈 사람이 없구만. 아, 이게 반새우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반새우를 먹을까? 일단 들어가자. 하노이 traditional fried pork, 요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전통적이라니까 뭐 괜찮겠지? 아, 근데 반새우 먹고 싶은데. 근데 이거 반새우를 먹으면 배 터질 것 같은데? 아씨, 잠깐만. 맛있는 게 너무 많아. 감자. Thank you. 감자. 나는 감자 시킨 것 같은데? 고구마가 왔어. 감자 시킨 것 같은데 왜 고구마가 왔을까요? 아, 오케이. <laughs> 아, 찍어서? 아, 바르는구나. 아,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Rice paper에 상추를 바르고 상추 위에 면을 올리고 그리고 이 고기를 올리면 됩니다. 돌돌 말아가지고. 맛있다, 맛있다. 지금 한 5시 반인데 사람도 없어요. 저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엄청 한가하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걸 안 보여줬네. 저거랑 이렇게 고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다 합해서 27만 3천 동인데 14,000원 정도? 네, 그 정도 나왔어요. 진짜 생각보다 싸요. 사이드로 potato로 시켰었는데 고구마가 나와서 조금 좀 당황스러운데 진짜 맛있었어요. 여기서 먹길 잘했다. 확실히 돈을 좀 준 것 같지도 않은데 가격대가 그렇게 막 높지도 않아가지고 양은 진짜 푸짐해요. 근데 진짜 저기서 반새우까지 먹었으면 아마 난 죽었을 거야. 오페라 광장에서가 접선지여가지고 거기 가서 버스 기다렸다가 2층 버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오페라 앞에 도착했는데 여기를 건너가야 되거든요. 여기를? 아하. 아, 진짜 야경 진짜 이쁠 것 같아요. 너무 타고 싶었어. 이게 일찍 도착하면 앞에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앞에서 좀 대기 타다가 그러고 타려고요. 저번에 봤던 그 버스인가 보다. 요거 버스인가 보다. 이거이긴 한데 아직 시간이 아닌 것 같아서 버스가 오겠죠? 저걸 잘 알아보고 타야겠다. 저는 그 밑에 있는 버스를 했는데 버스 탑승 장소가 여기가 아니라 광장 아래쪽이었어요. 이쪽이랬는데? 근데 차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버스가 될 수가 있을까? 이쪽이거든요? 지도에도 그렇게 나왔는데? 어? 아니네? 저거네? 저 호프앤호프 저건가 봐요. 근데 7시 부킹인데 나? 그럼 물어나 물어야겠다. 아씨, 또 6시 왔는데 이렇게 많으면 안 되는데. 아, is this?
Yes.
뭐야? 이게 맞는데? 7시 예약인데? Thank you. 이게 뭐지? 뭔가 주셨는데? 아, 오디오 같은 걸 주셨구나. 아, 이걸 주는데 이걸로 연결해서 들으면 되나 봐요. 한국어도 있다, 한국어도. <laughs> 노랫소리가 나온다. 오, 와. 그냥 걸어 다녔을 때보다 이거 타고 가니까 훨 좋다. 밤에. 와, 낭만이 지대로야, 지금. 와. 지금 이게 가이드 해준다고 이거를 주셨는데 요거는 노래밖에 안 들려요, 노래밖에. 오, 오씨, 머리 다 막. 와. 와, 진짜 낭만 진짜 장난 없다. 와, 이건 진짜 화면에 안 담긴다. 직접 봐야 돼요, 직접. 와.
오, 신한은행. 와, 좋다. 안에서 뭔가 하나 봐요. 오. 저 안에서 뭐해? 안에서 막 불장난 같은 거 하는데? 근데 이거 투어 하면서 느낀 건데 막 엄청 두꺼운 나무들도 막 보이는데 저런 나무들도 어떻게 보면 남북전쟁 했을 때 그걸 다 겪은 나무겠죠? 보면 되게 두꺼운 나무들도 있는데 한 100년 돼 보이는 나무들? 진짜 엄청 두꺼운데 솔직히 우리나라였으면 그냥 그거 보호수라고 하지 않나? 근데 여기는 그냥 길거리에 그냥 한복판에 있어요. 우리나라는 나무가 끝에 있는데 나무들이 다 안쪽에 있네.
인도 쪽에 심어져 있는 경우가 총 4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첫째로 베트남은 덥고 햇볕이 강해서 보행자들을 위한 그늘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와, 씨.
두 번째는 차량 통행의 간섭을 줄이고, 세 번째는 베트남이 폭우가 자주 와서 배수관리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프랑스 식민지 때 도시 설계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하고 지금까지도 이 방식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도로 특성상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이쁘다. 와, 진짜 너무 재밌게 봤다. 잘 알아보면 7,000원에 해서 할 수 있거든요. 저도 7,000원 정도 주고 했어요. 근데 진짜 진짜 돈 아깝지 않은 투어였습니다. 진짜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워. 진짜 저 2층 버스 처음 타보는데 우리나라에도 있잖아요, 2층 버스가. 그래서 그거 기대하고, 그거 생각하고 타시면 비슷할라나? 근데 진짜 서울에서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이 걸어서 가는 거랑 이렇게 버스 타고 가는 거랑 확실히 느낌도 다르고, 그리고 여행 막바지에 이렇게 한번 타보는 것도 진짜 좋은 플랜인 것 같아요. 진짜 와, 순간 눈물이 핑 돌 뻔했어요, 진짜로. 너무 이뻐가지고 그 어떤 다리 하나 딱 건너가는데 그때 진짜 모든 사람들이 와 했거든요. 진짜 괜찮았습니다, 진짜로. 와, 너무 이쁘다. 아니 지금 여기만 봐도 이거를 2층 높은 데에서 보면 진짜 느낌 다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호치민 계획 있으신 분들은 진짜 그 여행 일정에 저 버스 투어 한번 넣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진짜 좋아요, 진짜. 이제 바람은 많이 불어서 이게 지금 머리가 완전 떡 졌는데, 예, 뭐 이 정도야 뭐 낭만을 얻었는데. 아, 진짜 이번 호치민 여행도 정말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별탈 없이 사건 사고 없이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아, 진짜 뭐 다낭 갔을 때도 그렇고 나트랑 갔을 때도 그렇고 여기 호치민도 그렇고 다음에는 만약에 또 다음 기회가 된다면 만약에 호치민을 또 방문할 생각도 있고 순간 살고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베트남이 나랑 진짜 맞나 봐. 다음에는 어떤 나라를 갈지 모르겠지만 베트남 여행 계획했던 플랜이 또 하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계획을 해서 한번 여행을 해볼까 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플랜을 짜서 다른 나라든 아니면 국내든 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